안녕하십니까. 다모이의 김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5장 3단계 비즈니스 모델 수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작성 단계에서는 전 단계에서 앞 단계에서 창업 아이템을 도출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 제일 먼저 템플릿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비즈니스 모델 템플릿을 갖다 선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초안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초안을 작성하고 관련된 부족한 부분들 한 번에 완성이 안 될 겁니다. 한 장이라 하더라도 힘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 조사를 갖다 통해 가지고 관련된 시장 조사를 통해 가지고 보완을 해나가는 형태로 한 장의 비즈니스 모델을 완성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완성이 된 부분은 나중에 다음 단계인 지식재산권, 특허 출원을 하는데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그리고 앞으로 본격적인 사업계획서 할 때는 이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기초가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형태로 작성을 갖다 하는 것도 있고, 이런 형태로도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만드는 경우도, 즉 요거는 프로세스 형태로 구성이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주 간략하게 도식화 시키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작성하는 것들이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 어떤 게 이렇게 표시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 낫겠다. 때로는 복수기로 쓸 수도 있습니다. 다 어떤 거든 도움이 되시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들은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 가장 유명하게 쓰이는, 일반적으로 쓰이게 되는 린 캔버스를 갖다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한 장으로 모든 사업에 대한 한 장으로 다 표시를 갖다 하게 됩니다. 한 페이지짜리 사업계획서 안에 지금 이 해당 사업 아이템은 어떤 문제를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타겟 고객은 누구를 대상으로 한다. 그리고 고객들한테 이 문제를 해결해서 어떤 가치를 갖다가 제공을 갖다 받을 수 있다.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을 갖다 한다든지, 아니면 프로세스를 정말 간단하게 단순화한다든지, 아니면 골칫덩어리를 갖다가 해소를 시켜준다든지 라는 부분들이 이 가치가 되겠죠. 그리고 그럼 어떻게 해소가 되느냐, 우리 창업팀, 우리가 제시하는 솔루션은, 갖고 있는 솔루션은 이런 거다 라는 거를 솔루션을 갖다 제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른 쪽에 기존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을 갖다가 쓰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식으로 다른 팀하고 접근하는 방법과는 이런 식으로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다라는 경쟁 우위를 갖다가 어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들어가는 이렇게 될 경우에 우리가 얻게 되는 수익은 이러이러한 돈을 벌게 된다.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떤 비용들이 지출이 된다. 돈이 얼마 들어간다 해서 수익하고 비용으로 해보면은 손익계산 분기점이 나오겠죠. 몇 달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의 손익분기점이 나온다 라는 것도 이 한 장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가 사업이 단계적으로 사업이 성공했다라는 걸 갖다가 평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객관적으로 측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는 매출을 갖다가 기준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고객 수를 갖다가 기준으로 한다든지 측정할 수 있는 기준들이 측정 지표들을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고객들한테 접근할 때는 우리 마케팅이나 판매 채널로는 이런 식으로 접근할 것이다. 즉 이 한 장의 사업계획서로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갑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타겟을 갖다가 정확하게 선정하고 고객한테 어떤 부분, 이 한 장을 어필을 하면은 누구한테도 설명을 갖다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 장만 딱 보면은 아, 이게 뭐 하고자 하는 사업이구나 라는 걸 갖다가 금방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는 린 캔버스입니다. 이게 실전 창업 과정에서는 이렇게 적용을 갖다 해가지고 실습을 하게 될 겁니다. 또한 실제적으로 투자 유치를 갖다 하는 사업계획서, 일반적인 사업계획서입니다. 사업명이 뭐고, 타겟은 고객은 뭐고, 문제하고 어떤 기회들이 있고, 기존에 어떤 방법으로 해결을 갖다 하고 있었는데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해결점 솔루션을 갖고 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는 어떤 부분으로 고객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어떤 거다. 그리고 시장 규모가 어떻게 있고 우리들의 사업 모델은 이런 사업 모델이다. 수익 모델은 어떻게 들어가고 들어갈 수 있다. 창업팀 멤버는 이렇고 시제품 개발 계획은 어떻게 되어 있다. 그리고 검증 계획은 어떻게 되어 있으며 소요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일반적인 사업 계획입니다. 그게 비즈니스 모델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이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한 장, 요거는 아까 약간은 또 다르게 해가지고 하지만 해당 내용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업이고 타겟 고객은 누구고 어떤 문제를 갖고 있고 기존의 해결책은 어떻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들어가겠다. 가치는 어떻게 되고 타겟 모델, 사업 모델, 창업팀 같은 이런 한 장으로도 웬만한 부분에 대해서는 표시를 갖다가 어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완을 해가지고 시작품, 현재 시제품 지금 진행 상태는 어떻고 그 검증 계획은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갖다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사업계획서 비즈니스 모델은 간략하게 표시를 갖다가 하는 것도 방법이죠. 이거는 또 다른 부분이죠. 이거는 제품 그 제조사가 어떻고 완성품은 어떻게 되고 채널은 어떻게 되고 고객키, 즉 우리 핵심 사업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른 쪽에 반제품을 의뢰를 맺가지고 조립을 해가지고 완성해가지고 채널을 통해가지고 고객들한테 판매를 갖다 한다. 이런 프로세스를 갖다가 이런 흐름으로 고객들한테 생산 과정 아니면 유통 과정을 갖다가 표시를 갖다 하면서 하는 부분도 되겠죠. 이거는 그 제조사와 온라인과 오프라인 유통을 해가지고 고객들한테 어떻게 들어간다. 그래서 프로세스를 갖다가 아예 들어가면서 돈의 흐름, 물건의 물류의 흐름을 갖다가 아주 심플하게 표시를 갖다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또 이런 부분도 있죠. 이거는 고객들, 다모이 플랫폼은 고객들, customer 어떻고 공급자가 어떻다. 다모이는 오프라인, 온라인, 그 다음에 전문가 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고객들은 예비 창업자 그리고 경영 애로 기업들을 대상으로 공급체들은 그 supplier, 임대사업자와 기존의 솔루션을 갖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전문가들 간의 유통을 갖다 중거리를 해주는 플랫폼이, 아, 이게 플랫폼이구나 라고 이런 식으로 플랫폼 형태로 도식화시키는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까 일단 앞단계에서 창업 아이템을 선정을 했죠. 자, 이 양식을 갖다가 채워나가 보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계별로 하나하나씩 실전 창업 과정에서 이런 비즈니스 린 캔버스를 구글 검색을 해보시면은 엄청 나올 겁니다. 린 캔버스로 해도 되고 비즈니스 모델도 해도 되고 이런 다른 사람들의 했었는데 여러분이 아이템에 대해서 이 부분을 그러면은 아직까지 이 부분을 작성이 잘 돼, 이걸 작성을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이 계획이 어느 부분이 모자라고 아, 어느 정도가 돼야 되겠구나라는 걸 갖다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정확하게 되어 있다면 이 금방 작성이 될 겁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작성이 하나하나씩 문제를 3개를 갖다 넣고 하면서 작성을 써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해나가면서 되시겠죠? 여러분들 아이템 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관련돼 가지고 했던 부분은 창업편에 해당 챕터를 갖다가 참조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으로 비즈니스 모델 작성을 해봤습니다. 앞단계 마찬가지로 지금 하게 되면 창업 요건 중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화를 시켰죠. 그리고 사업계획서도 조금 더 구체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특허에 대한 기본 모델에 대한 기술가치 평가, 벤처기업 확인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드래프트 정도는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2단계까지 끝났습니다. 이상으로 3단계 비즈니스 모델 작성 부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